오. 우리 뭐 많이 잡았나? 팔고 또 나가게. 아. <laughs> 쉬고 있어. 동이야, 다 왔다. 배 올라오는 거 봐라. 어허. 뭐가? 아우, 송이야, 오늘 바람 많이 분다. 아우, 뭐 바람 이래 부노?
오늘 일찍 나가?
안 가.
나가?
내일 가. 빵게밖에 없네, 오늘은. 어? 일해봐. 동이 오늘 할 일이 없네. 오늘 개가 없어. 빵게밖에 없어가지고 할 일이 없어. 어? 동이야, 기다려 있어. 앉아, 앉아. 기다리고 있어. 앉아. 잠깐 사이에 한 100마리 정도 벗겨낸 것 같네.
뭔 빵게가 이래 많노? 아, 걸린 건 다 빵게. 10분 만에 그 200마리 벗긴 것 같아. 동해야, 이건 살려줘야지, 빵게. 아, 비켜봐. 빵게는 살려주자. 빵게 대게 안 커. 이건 잡아서도 안 되고 먹어서도 안 되는 거. 오.
오, 빵게 잘랐어.
오.
빵게 잘랐어.
다 살려줘야지 이거.
예, 빵게 들어간다. 따라하지 마요.
이거는 잡으면 안 되고 팔아도 안 되고. 다 살려. 동이야! 동이야! 거기서 뭐해? 이리 와! 동이야, 이리 와. 왜 그래? 그물에 걸렸어? 아이고, 걸리라는 개는 안 걸리고, 어? 엉뚱한 개가 걸리네. 아이고, 이리 나와, 이리 나와. 어? 동이야, 이리 나와. 아이고, 이거 뭐야. 아이고, 이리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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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. 아이고, 참, 진짜.
벗겨봐. 땡겨, 땡겨. 땡겨, 땡겨. 땡겨. 아이고, 잘한다. 땡겨, 땡겨. 땡겨, 땡겨. 옳지. 잘했다. 이건 집에 가서 송이가 먹자. 아우, 또 빵게 보이네. 빵게 보여. 알이 없네 이거. 까만 알.